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자친구가 페미인가요와 관련된 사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올라온 블라인드 사연입니다. 여친은 이십 대 후반이고 나보다 어리다고 합니다. 그리고 데이트 비용 같은 경우는 육 대 사로 쓰는 편이고 남자가 돈벌이가 좀 더 많은가 봅니다. 그리고 집에서 밥 먹을 때 내가 요리하면 설거지 정도는 본인이 나서서 하고, 그런데 내가 지난주 주말에 양궁 김제덕 선수 초단 팔로우한 게 이렇게 욕먹고 그럴 일이냐. 진짜 소름 돋는다. 어린애한테 좌표를 찍고 잘못한 것도 아닌데 이상한 사람을 좋아한 것도 아닌데 왜 저럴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여자친구가 반박을 했나 봅니다. 여자 비제이 법방하던 애한테 그런 거니까 뭐 문제 있냐. 그렇게 따지면 안산한테는 왜 그랬대? 이렇게 이야기를 했나 봅니다. 그래서 남자는 안산은 잘못을 저지르고 피해를 입혔잖아. 이건 성별로 나눌 문제가 아니지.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살짝 싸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부터 뭔가 좀 쎄했다고 합니다. 저는 초단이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분이 법방하는 분인가요? 제가 확인해 보니까 트위치 스트리머 겸 걸그룹 멤버더라고요. 프로젝트 팀. 그래서 이분은 법방 유튜브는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뭐 사진이야 약간 야하긴 합니다만은 이게 뭐 큰 문제가 되나요? 연예인들 같은 경우도 뭐 바디 프로필이라면서 야한 사진 많이 올리잖아요. 그리고 일반인들 같은 경우도 뭐 본인들 인스타에 보면 이렇게 뭐 야한 옷을 입고 이렇게 많이 올리지 않습니까? 오히려 여기 초단이란 분 같은 경우는 위에 상의 같은 경우는 건전하고 밑에도 보면 어차피 허벅지로 가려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다른 분들의 사진에 비하면 더 건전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중앙일보에 제가 댓글들을 보니까 여기는 남자들이 많이 응답을 했던데 대부분의 의견들은 뭐가 문제냐 이런 의견이에요. 하여튼 제가 볼 때도 별 문제는 없는데 또 안산이 갑자기 기어 나옵니다. 좀 쎄하죠? 제가 봐도 쎄합니다. 자, 이어서 착하고 부모님께 잘하고 해서 좋았는데 갑자기 뭔가 좀 걸린다. 차마 대놓고 너 페미에 여시에 이러기는 좀 빡센가 싶은데 페미인 걸 확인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아니면 그냥 툭 까놓고 자세히 얘기해보는 게 나을까라는 글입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세요? 저는 페미 같은데요. 여시 같은 경우야 뭐 가입했을 수도 있고 안 했을 수도 있는데 뭐 가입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저는 도망쳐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남자들의 전반적인 의견은 도망쳐라, 헤어져라 이런 의견이 많았고, 특히 인상적인 댓글이 이 댓글이었습니다. 안산을 옹호하는 애들은 거의 대부분이 페미 기질을 가지고 있다고 본다.
여시에서 안산이 영웅이잖아요. 제가 봐도 초당 관련된 내용을 반박하면서 안산을 이야기했다? 페미 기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 거의 뭐 인증해 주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거는 조상신이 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사연 하나 보시죠. 여자친구랑 같이 볼 겁니다. 의견 부탁드려요. 얼마 전 여자친구가 여성시대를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 카페 특유의 인터페이스, 인터넷에 떠도는 여성시대 빨간 카페 유아이를 봤죠. 본 직후에는 당황해서 말을 하지 못했는데 며칠 지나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혹시 여시하냐고. 그랬더니 얼버무리면서 그렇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일반적인 남자 입장에서는 여시를 고운 눈길로 바라볼 수 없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여시를 안 하는 게 어떤지 물어봤고 기분이 상했는지 말싸움으로 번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일베에 가입한 적도 없고 수많은 남성 커뮤니티도 딱히 하지 않는 사람인데 폐쇄적이고 범죄가 이루어지기도 하는 곳을 자신의 주민등록증까지 인증해가며 가입하고 활동하는 행동이 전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여자친구의 의견으로는 여시는 그런 범죄를 일으키는 집단은 아주 소수이고 대부분은 정상적인 커뮤니티 활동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쓴 내역을 보여줄 수 있냐니까 싫다더라고요. 이건 개인 프라이버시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자친구 말대로 아주 소수의 범죄자들이 활동하고 있고 그들 사이에서 자정작용이 일어나고 있지 않는 커뮤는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게 맞지 않나요? 또 왜 이렇게 폐쇄적이고 나이든 아줌마들이나 하는 이상한 커뮤를 옹호하는지 이해가 가지 않네요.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이상한 건가요? 정말 여시에도 정상적인 커뮤니티 기능이 존재하나요? 라는 글입니다. 이분은 이런 질문을 하는 것 자체가 안타까운데 이런 정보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나마 이제 블라인드에 질문해가지고 이제 정보를 좀 얻으신 것 같은데 무조건 도망쳐야죠. 이 경우는. 일단은 이분 같은 경우는 처음에 뭐 여시 안 하면 안 되냐. 이건 안 한다고 될 문제가 아니죠. 이미 잘못된 사상이 주입된 상태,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그 카페 활동을 안 한다고 없어지는 게 아니죠. 다른 데서 놀 때도 많아요. 그리고 지금 여시에 대해서 남자친구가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자친구는 기분 상해하고 오히려 여시를 옹호했다? 이거는 레디컬입니다. 극단적. 그리고 남자친구가 글쓴 내역을 보여달라고 했는데 못 보여준다? 이거는 무슨 말이에요? 눈팅만 하고 있는 건 아니다라는 말이죠.
여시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어, 그러니까 하여튼 뭐 이 현대차분 같은 경우는 그래도 조상신이 왔는데 아마 헤어지지 않았을까. 반대 의견이 엄청나게 많았거든요. 헤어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요즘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대한민국 이공삼공 기자들이 에프엠이 너무 많아요. 이게 조금이 아닙니다. 물론 이제 극단적인 애들, 그리고 약간 약한 애들, 그리고 에프엠주의자까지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사실상 뭐 본인들은 피해자고, 그리고 에프엠에 대해서 옹호하고, 에프엠주의자는 아니더라도 본인들한테는 이득이 되니까 옹호하는 것까지 하면 이게 거의 구십이에요. 구십 퍼센트. 그러니까 반 에프엠 성향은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 나머지 거의 구십 퍼센트는 극단적, 아니면 하여튼 에프엠주의자, 아니면 에프엠주의자까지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우리한테는 도움되니까 박수치는, 방관하는 집단 이기주의 성향을 보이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사방이 스탑 날 거기 때문에 저거전을 안 하는 게 저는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거전을 안 한다는 거는 뭐 뭡니까? 즉 그냥 독신으로 살아가거나 아니면 국제결혼 쪽으로 빠지거나 이런 쪽으로 가는 것이 맞는 거지. 지금 사방천지에 스탑 널커들이고, 그리고 이들의 스탑 기술들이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고도화되고 있기 때문에 하여튼 웬만하면 저거전 안 하시는 것이 좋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